Kyo, the 12 Star Fairies.
숙종의 첫 번째 왕비인 인경왕후가 모셔져 있는 익릉이다. 경사진 언덕에 자리하고 있는데 무척 잘 정비되어 있어 깔끔함과 자애로움이 동시에 느껴지는 왕릉이다. 경사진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참도 역시 계단 형식으로 조성되어 있는 점이 특징이다. 긴 계단 형식의 반듯한 참도가 홍살문에서 정자각까지 이어져 있다. 정자각 좌우에는 벽이 없는 익랑이 날개를 펼치고 있다. 일반적인 왕릉 정자각에서는 좀처럼 찾아보기 힘든 형태다. 경사진 언덕에 위치해 있는 데다가 월대 자체도 높게 조형되어 있어서 위압감이 드는 모습이다. 정자각 옆에는 비각이 세워져 있다. 비각 뒤편에는 본래 수장자의 업적이나 일생을 기록해 놓는 것이 일반적인데 인경왕후가 젊은 나이에 죽어서인지 비교적 짧게 기록되어 있다. 봉분 앞 석물들은 숙종 시기에 조성된 왕릉이 다 그렇듯 화려하지 않게 배치되어 있다. 병풍석은 생략한 채 난간석이 둘러져 있는데 십이간지가 석주가 아닌 동자석의 글로 새겨져 있다는 점이 다른 왕릉과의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다. 인경왕후는 10살 때 세자빈으로 간택되어 궁궐로 들어온다. 숙종이 세자에서 왕이 될 때까지 그녀는 숙종의 곁에서 그의 지친 몸과 마음을 위로해 주었던 유일한 여인이었다. 그렇기에 숙종 역시 그녀가 20살의 어린 나이에 천연두로 죽자 무척 슬퍼하며 정성을 들여 익릉을 조성한 것이다. 사시남전기의 저자인 김만중의 조카이기도 한 그녀의 죽음은 궁중에 큰 혼란을 가져왔다. 숙종은 물론이고 장차 궁궐의 중심이 되어야 할 그녀의 죽음으로 비어버린 왕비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치열한 여인들의 싸움이 시작된 것이다. 비록 그녀의 죽음이 숙종 시기의 혼란을 가져왔지만 웅장하게 조성된 익릉을 보고 있자면 숙종의 그녀에 대한 애도와 사랑만은 변함이 없는 듯하다. 명종의 첫째 아들인 순회세자와 세자빈 공혜빈이 잠들어 있는 순창원이다. 젊은 나이에 죽어버린 순회세자의 안타까운 넋이 떠도는 묘로 세자일 때 죽었기 때문에 원으로 조형되었다. 기존 왕릉보다 규모나 격식이 다소 떨어져 보인다. 석물도 작고 간단하며 난간석과 병풍석도 둘러져 있지 않다. 석인도 문석인만 자리하고 있어 어딘지 모르게 휑한 느낌을 준다. 순회세자는 13살의 나이에 요절하고 말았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순회세자가 죽었을 때는 공혜빈과 가례를 올린 지 얼마 안 된 시기였다는 것이다.
역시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되어버린 공예비는 29년 후에 세상을 떠났고 순창원에 합장되었다. 어린 왕족들의 혼이 서려 있음일까. 곳곳에 안타까움이 맴돌고 있는 듯하다.